고객 중심, 고객 만족, 고객 사랑에 안전한 국내산 다이아만 사용하는 업체 겜토르와 함께하는 유리다이아에서 전 서버 물량을 대량 확보하고 있으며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대량 수량 상관없이 원하시는 만큼 신속하게 배달해드리고 있으니 유리다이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5개의 전설 배신과 3개의 전설 인형, 신화 스킬, elemental guardian과 유니크 스킬을 포함한 8개의 전설 스킬을 풀로 보유한 요정 매물입니다. 이동악세 4개와 강화 20회 파아 문양과 풀 확정 마프르 문양을 보유하고 있으며 전설 무기까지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비각템을 모두 정리하고 영원인 상태에서도 높은 스펙 세팅이 가능한 탄탄한 내실을 갖추고 있는데 근거리와 원거리 만능 탱커 베이스를 갖추고 있어서 추후 근거리 클체를 하기에도 좋은 조건을 갖춘 매물인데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1478번 매물 요정 매물입니다. 레벨은 90레벨에 54.3%고요. 엘릭서는 능력치 엘릭서가 37개, 하프 엘릭서는 2645개 중에 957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원거리 데미지에 13포인트, 물리 방어력에 13포인트, 마법 방어력에 13포인트, 원거리 명중에 13포인트, 데미지 깡 reduction에 10포인트, 원거리 회피력 무시에 5포인트, PVE 데미지 reduction에 7포인트, 근거리 데미지 감소에 10포인트, 원거리 데미지 감소에 5포인트, 지속 데미지 감소에 10포인트, 속성 데미지 reduction에 5포인트, PVE 원거리 추가 데미지에 10포인트, PVE 원거리 명중에 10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는데 훌륭한 능력 젤릭과 등록부터 확장까지 부족함 없는 핫펠릭 상태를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축구 엘름의 축보, 7 악몽의 장군 각인, 6 신관의 로브 각인, 4 민첩 부츠 각인, 축7 민첩 각방 각인, 4 은색의 망토 각인, 3 고대의 명군 가더 각인, 4 명궁의 장갑 각인, 테베벨트 각인, 추고 도펠보스의 목걸이 각인, 6 글루딘 저주 각인, 4 민첩의 반지, 황금 팔찌 각인까지 장착을 하고 있는데 전설 무기와 좋은 영웅 각인템 2개를 보유하고 있으며 비각템이 모두 정리가 된 상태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악세 같은 경우에는 8 빛나는 민첩의 티셔츠, 8 빛나는 민첩의 경갑, 5 지휘관의 위장과 8 검은빛 귀걸이, 축6 붉은빛 귀걸이, 축6 용사의 반지, 축5 용사의 반지, 6 용사의 팔찌, 축5 민첩의 룬, 추고 분노의 룬, 축6 수호의 인장, 축6 회복의 인장, 추고 활용의 수정, 5 민첩의 catalyst, 재련 옵션은 생명 1에 경험치 획득량 증가 1%입니다. 이동악세 3개와 고인첸 0 룬까지 좋은 악세 베이스를 갖추고 있으며 인벤토리에 추가 이동악세 1개를 더 보유하고 있습니다. 인벤토리에는 명코가 179만개, 인코가 207만개, 병코가 144만개, 성물코인 145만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문양 초기화 두루마리 7장과 수호석 4개, 구호증서 104개를 보유하고 있고 축구 사랍의 장검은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추가 악세로는 7 푸른빛 귀걸이, 5 사냥꾼의 휘장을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있고 각종 층주문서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신념 1층 이동주문서 15장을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각종 잡템 같은 경우에는 각인 축대의 5장과 그리고 희귀 방어구 제작 비법서를 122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상급 축복가루는 8210개를 보유하고 있고 퓨어 elixir가 7개, 신화 1단계 증표 4개를 보유하고 있으며 전설 증표는 2개, 봉인된 축복 보여주면서 1장, 깡드다는 3280개를 보유하고 있고 다양한 시간축 녀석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5만 시간축 녀석 55개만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검기와 불기, 쌍, 용반, 용팔, 활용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원거리 데미지가 246, 원거리 명중이 336, 원거리 치명타가 40%고요. PVP 원거리 추가 데미지는 16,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깡 reduction은 62, PVP 데미지 reduction은 34, 스턴 적중은 39%, 스턴 내성은 75%인데 G2와 배지를 장착을 하고 인형을 변경을 하고 하프 헬릭을 조정을 했을 경우에는 스턴 내성을 115%까지 세팅이 가능하고요. 공포 내성은 7%, 홀드 내성은 28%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전설 변신 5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2개의 전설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94개 중에 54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영웅 변신 중복은 2개가 있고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31개의 영웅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부족함 없는 영웅 장판과 훌륭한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137개 중에 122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진데신다의 속해 나이트 워치 그리고 카이와 리델 6대장 깔끔하게 잘 보유하고 있고 전설 실패력이 8회, 영웅 실패력은 15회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 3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드래곤 슬레이어와 알비노 피닉스 2개의 전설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영웅 인형 같은 경우에는 37개 중에 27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인형 중복은 3개가 있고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12개의 영웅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 인형은 33개 중에 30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호랭이, 금빛 엔디아스, 댄싱 소드를 제외한 모든 희귀 인형들을 보유하고 있고 일반 인형이 풀, 고급 인형에서는 사신남과 마검사 2개만 아직 획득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전설 실패력이 3회, 영웅 실패력은 10회 누적이 되어 있고요. 성물 같은 경우에는 21개의 영웅성물 중 17개의 영웅성물을 습득해 두셨고 영웅 중복은 없으며 영웅성물 각성 같은 경우에는 7개의 영웅성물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희귀성물은 29개 중에 19개를 습득을 해 놓은 상태이고요. 전설 실패력은 3회, 영웅 실패력은 12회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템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54% 등록률에 51% 환송률입니다. 상세 컬렉션 효과는 덱스 컬렉이 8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고요. 원거리 데미지가 35개, 원거리 명중이 37개, 물리 방어력이 24개, 피통 컬렉은 3783까지 되어 있고 데미지 깡 reduction은 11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7시, 파아 문양이 12시각이 한 칸 전, 강화 횟수가 20회입니다. 마프로 문양 11시각이 한 칸 전, 강화 횟수가 16회, 남은 칸수는 4칸, 마프로 문양 풀 문양 확정이고요. 사이아 문양 6시, 그랑카인 문양 7시, 아이나사드 6시, 실렘 문양 6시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12,603포인트가 남아있습니다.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Fire Quake, Final Boom, Critical Panic을 포함한 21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 아툰 수호성은 Decrease Assault와 Recovery Weight를 포함한 12칸, 질리언 수호성은 Regen Body를 포함한 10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Critical Shot과 MP 흡수를 포함한 15칸, 이실로테 수호성은 Swarm Boom과 Decrease Status를 포함한 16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귀 같은 경우에는 준남작 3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5단계까지 풀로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신화 스킬이 1개, Elemental Guardian 스킬을 보유하고 있고, 전설 스킬은 유니크 스킬을 포함한 8개의 전설 스킬을 풀로 습득해 두셨는데 Pierce Arrow가 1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요. 영웅 스킬은 12개 중 10개의 영웅 스킬을 습득해 두셨고 Eagle Eye Spirit이 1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습니다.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Triple Arrow, Nature's Touch, Blood Soul, Iron Skin Spirit이 성물 buff를 받아서 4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요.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입니다. 본주님께서 최근에 전설 변신과 전설 인형, 전설 성물 이력을 남겼고 비각템은 모두 정리가 된 상태여서 영혼 처리를 했습니다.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땡이 금액은 700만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빵원과 몸땡이 700만원을 합친 통으로 700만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을 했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카톡 THOR 0301로 연락을 주시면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악세 4개와 풀 확정 문양 1개, 강화 20회 문양 1개, 전설 무기와 쓸만한 영웅 각인템들도 보유하고 있어서 비각템에 대한 부담을 줄여주며 대량의 코인 보유로 추가 성장이 가능하고 비각템을 모두 정리한 상태에서도 높은 스펙 세팅이 가능해서 현 상태로도 월드 어디서든 안정적인 사냥을 하며 다이아 수급을 하고 만능 템컬 베이스를 갖추고 있어서 추후 근거리로 클체도 가능한 많은 매력을 지닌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토르템 1478번 요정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